자, 팽 하면은 인사하고 시작한다 했지?
어, 지금 괜찮아. 천천히 올라가 있어야 돼.
자, 시작.
너무 내려오더라고.
자, 가드 인사. 인사하고 글러브 터치하고 이제 글러브 터치.
아니야,
자, 하고 어, 하고 이제 이제부터 시작. 자, 스텝 뛰면서 배고파 넘어오면서 잽, 잽 날리고.
그러니까 지금 죽으려면 다 먹고 내리는 거야. 죽으려면 올라가서 돼.
그리고 얼굴 때린 거다, 건영아.
하나 달려가지고
얼굴을 가드 때린 게 아니야. 쭉쭉 더 들어가 봐. 가온이 많이 맞아봐서 괜찮으니까 자신감 있게 때려. 얼굴 때려. One, 잽, 잽, two. 가온이가 얼굴 쭉쭉 더 때려봐.
저기요.
어, 그렇지.
뭐 누구 누구 왔어?
건영 가드 내려가잖아.
누구 만나고?
그렇지.
이제나 직거든. 이제나 직거든하고.
또 건영 위에만 때린 게 아니라 배도 때릴 수 있게 돼.
아니 끝나고 바로 온 거냐?
그렇지.
집에 있다 온 거냐?
어.
집에 보이지 없어.
건영이 어디 보냐? 상대 얼굴 봐야지. 그렇지. 나가면서 원투 따당. 땅, 땅, 오십, 야, 그렇지. 뭐. 뭐야, 주먹을 좀 많이 내볼래? 안 맞는다고 안 내는 게 아니야. 거울이 봐봐, 안 내, 안 맞는데 내가 내고 있잖아. 이런 식으로 견제를 해주는 거야, 견제를.
지금 무조건 나오잖아. 형이 이렇게 말해요. 어, 너무 없으면 내가 생각에 자기 일도 안 나고 좀 나도 문제고 술을 더 시킬 수 있어요.
잽 주고.
그리고 주먹이 오는데 안전하잖아. 바로 떨어지는 거야. 어, 스스로 몸 지켜야 되는 그런 게 있어. 나 맞아 하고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러니까 내가 말하기보다 이거 하다 보니까 나이 못 맞았다.
건영이 잽, 잽 주자, 잽. 잽, 잽, 잽. 건영, 상대 얼굴 봐야 돼. 어, 가드 보는 게 아니야. 상대 눈을 봐, 눈을.
이거라.
그지?
내가 괜찮다고 하고
아, 가운 잘 맞았다, 그지? 오케이. 건영이 뚫고 들어가. 가드 풀어야 돼, 가온아. 얼굴, 아니, 가온이 아니라, 미안하다. 건영아. 얼굴 때린 거, 얼굴.
잠깐만.
그렇지? 더, 더, 더 깊게, 더 크게.
주하는 거기 혼자 갔다가 혼자 왔어. 여기 버스 타고 가자고? 야, 괜히 안 갔어. 어. 근데 거기 가는 거나 여기가 오는 거나 똑같잖아.
오케이, 자, 떨어지고. 자, 조심히 잘 컷. 딱 인사하고, 딱 떨어져. 오케이, 자, 이리 와. 자, 뭐냐, 와.
미영이 가는 뭐냐?
뭐야, 어디 때리는 거야?
아, 여기 왔다가 여기 가라.
어, 머리, 그지? 머리, 머리 때려야 되는데, 건영이 눈뜨기 보면 아래를 보고 있어.
아, 왔다 가는 거구나. 와, 거기
여기가 아니라 바닥을 보고 있는 게 아니야. 뭐야, 봐봐, 봐봐, 봐봐. 여기 바닥 있지.
어?
바닥을 때리는 게 아니라 여기 넘어가서 때리는 거야.
응, 그래? 어.
넘어가도, 어, 자,
꺾어버리지 마. 응, 왜 그래? 우리가 이거 뭐, 어?
어, 보세요. 그지?
아, 너무 어?
똑같은 거 들어가, 알지? 계속 때리고. 자, 다시 시작. 그리고 하다가 뭐, 그 뭐야, 문제 있으면 바로 말하고. 억지로 하는 거 아니야. 해봐.
그렇지. 오! 근데 너무 아래 치면 나 위험하다. 자, 리듬 타고 건혁이 리듬, 리듬. 연이 잘 봐. 이렇게 할 거야. 그렇지. 야, 야, 좋아, 좋아, 좋아. 근데 괜찮아. 건혁이 가드 좀 더 올리자. 가운데로 해봐. 가드 직선을 가운데로. 잽, 잽, two 한번 해볼까 우리? 잽, 잽, 그렇지. 잽, 잽, two. 다시. Two, two 안 맞았으면 three까지 나오자. 잽, 잽, two, three. 더 들어가야지, 몸이. 그렇지. 그 영현이 마우스피스 물고 있어 이제.
네?
마우스피스 맞춘 거 물고 있어.
어, 잘 있었어? 몸 괜찮냐?
건이 리듬 타고 잽. 뭐야, 잽부터 많이 날려줘.
어,
잽, 잽. 그렇지. 그래야 앞뒤 막히지, 그치? 어. 그래야 주먹이 너한테 못 와.
바로.
잽으로 거리 재고 하다가 다다 나가보자.
어.
딱! 안 맞았어, three까지.
아, 오늘 어머니가 연락 와서 감기 좀 조심해서 내가 그러니까 오늘 학원 가서 감기 조심해서.
어, 피할 수 있으면 피해봐 한 번씩.
뭐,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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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이거를 이거는 우리 아버지한테
그냥 앞에서 앞에서 붙어. 붙어버리는 게 아니야. 앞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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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서. 그렇지. 앞에서 붙어 움직여야지. 그래도 앞으로 나가야지. 피하고. 따닥, 따닥, 따닥. 옳지. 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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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안녕하세요.
그래, 그거야. 알지? 나가야 돼, 그렇게.
아, 아 이거 이거 침상 이거 다 뜯어내고 이거 최대한 라인을 이게 없어야 좀 더
조금만 숙이고. 조금 숙여. 그렇지. 가드가 아니야. 얼굴 때려, 얼굴.
요즘에 아니 일단 이거 생각이잖아.
그렇지. 다 떨어지고. 인사하고 떨어지고. 오케이, 건이 아까 맞췄지?
나오고 시간이 되니까 정리로 가면은 나오고 따로 딱 들어갔을 거기 너무 다니던 상황에서 이거 이렇게 엄마가 그래서 오늘
아니, 좀 낫지? 이렇게 때리는 거야, 알지? 자, 조금 더 적극적으로 봐봐. 건영. One, two 했는데 안 맞았어. 왼손으로 그냥 three 조금 더 들어가면 돼. 오케이? 보인다고 있나, 있나? 자, 이거 마지막 라운드야.
이거 여기가 아직 페인트가 안 돼 있어. 이거 전부 다 걷어내고 윤이야. 그러면 일자로 일자로 그 이게 뭐라 그래 앞쪽에 아예 그냥
자, 화이팅 시작.
나 천천히 할게.
오른쪽 들어가면 되거든.
피하지 마.
그거 바꾸고 색깔 지금 노란색으로 되니까 이거 전부 다 아이고 이거
이해? 내 기분이 사라졌어. 사람 하나 죽인 것도 아니잖아.
건영 좀 더 적극적으로 들어가봐. 맞아도 되니까. 그냥 때리기 좀.
사람 하나 죽인 것도 아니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저 three까지. 야, 좋다, 야.
아? 왜? 사람 죽였어?
강원이 맞아지 말고 바로 가자, 보자.
아니잖아.
그렇지 그렇게.
피할 수 있으면 피하고.
여기다 그냥
건영 아까처럼 또 해봐. One, two, three. 그렇지. 계속 때려주고 다 해봐. 강원이가 좀 더 건드려줘.
그런데 뭐하고
막 배도 때리고 위도 때리고.
애 맞춰줄게.
건영 스텝 좀만 밟아. 그렇지. 스텝 밟고, 그렇지. 따닥, 그렇지.
우리 또 사람이냐?
아, 슛 좋은데, 건영이?
어.
나 잽 줘야지. 건영아, 잽 주면서 들어가야지.
그러니까 형을 뭐
잽, 잽. 아이고, 다시 가드 먹고. 그렇지. Two로 갖고 쓰리까지 가야지, 건영아.
이게
One, two에서 끝나면 안 돼.
나는 걔는 큐브였잖아.
Two, three. 그렇지. 아, 주먹 내는 거 좋아, 건영이.
큐브하고 레드는
아, 그렇지.
왼손이었지. 그 얼마나 거의 잘 있는데 너무
오면 흘려, 그냥.
우리가 귀 방법이라고 여기에 뒤에 영어로 왕이라고 써있고 여기 한번 봐봐.
건영이 잘 따라가. 잽을 주면서 가야지, 건영아. 그냥 들어가면 떼드릭이야.
어. 어.
가자. 그렇지. 카운트 받고. 배도 있어, 건영아. 배, 배, 배.
어, 어, 맞아.
그렇지. 오, 야, 야, 좋아. 배 주고 훅까지 올라오래.
어.
훅까지 잡아라.
아니, 엄마가 그만하시다. 사람에 집중하고 있으니까 그런 자랑 때문에 지금 안 하지.
그래,
어, 근데 이제 시간이 너무 많이 안 남기는 금요일에 한 달에 한 번 나오려고 하는데 그거는 좀 기다려야 되고 그거는 하고 싶은 거 다른 애들만
가드 올려, 가드 올려, 건영아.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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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오케이, 여기까지. 자, 인사하고. 자, 여기까지.
어, 어, 그래, 그래.
잘하는데?
코치님 아까 그 저기 페이지 없다는 거 다 해도 돼?
아니야, 아니야, 빼, 그리고, 뭐냐,
그리고 오늘 많이 보고 왔는데.